자, 오늘은 민물고기입니다. 민물고기, 어, 꺽지, 빠가사리, 뭐 동자개, 뭐 하여튼 모래마주, 뭐 이런 거, 예, 해가지고 어, 매운탕 아니다, 어탕을 끓일 예정입니다. 푹 삶아야 됩니다. 완전히 삶아야 됩니다. 완전히 푹, 푹 삶은 거를 일단 으깨야 합니다. 으깨야 어, 뼈를 다 골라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이렇게 해가지고 물로 좀 부어가 그래 좀 으깨야 합니다. 자, 으깨면은 이렇게 되죠. 아, 조용히 해라. 고양이가 자꾸 냄새 맡고 야옹야옹 거리네 달라고. 이래가지고 이제 물을, 뜨거운 물을 좀 부으면서 어, 싹 그 나오게 한 거입니다. 뭐 다들 아시겠지만 민물고기는 많이 억셉니다. 특히 그 빠가사리, 동자개, 뭐 꺽지 이런 것들은 엄청 그 뼈가 그냥 막 목구멍에 걸렸다 하면 막 죽는 겁니다. 그 병원 가야 합니다. 바로. 그렇기 때문에 이 채로 조금 걸러줘야 어 이게 뼈만 쫙 일어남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음, 얘는 그쵸, 이게 뼈가 많이 남았죠. 그쵸, 뼈. 네, 이렇게 뼈가 이게 남습니다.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그냥 계속 흔들어 제끼고 이래 하면은 뼈만 싹 남습니다. 자, 이제 뼈만 이렇게 남았죠. 어, 거의 뭐 뼈만 남은 것 같아요. 어, 물론 뭐 비닐이라든지 이런 것도 남아 있고 살코기도 뭐 약간 있긴 한데 그것까지는 뭐 안 나가니까 요래 하면은 어, 이렇게 국물이 뻘겋게 나오죠. 이게 이제 어, 살이 다 이렇게 발라져 가지고 있고, 어, 이거를 조금 저으면 이제 밑에 나오죠. 그죠? 예. 요래 이제 이거 갖고 어, 어탕을 끓이는 겁니다. 싱싱한 재료는 어, 여기 다 있어요. 어, 방아, 방아, 방아잎, 그 다음에 고추, 어, 그 다음에 어, 여기 보면 어, 깻잎, 어, 요렇게 있죠. 어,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싱싱한 재료 바로 막 넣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어탕 국수, 어탕을 만들어 봤습니다. 어탕 국수도 하도 되고, 뭐 어탕 그 밥도 되고, 뭐 다 되죠. 일단 국을 한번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어, 어탕 국수를 하려면 바로 국수를 넣으면 어, 국수 자체가 짜지기 때문에 다른 데 끓여 가지고 이렇게 말아 먹는 형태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밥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인삼을 좀 넣으면은 인삼 어죽이 되겠죠. 예, 인삼 냄새 싹싹 나면서.
뭐 많이 넣은 거는 없습니다. 어, 방아잎 좀 넣고 깻잎 좀 넣고 파 넣고 마늘 넣고 어, 고래가 뭐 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